안녕하세요. 알에이코리아의 대표 김정희입니다. 한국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기 위한 알에이코리아의 첫 번째 프로젝트, 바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스마트 필름 PDLC 기업 아이온큐브입니다. 저는 알에이코리아의 대표이자 아이온큐브의 회계 및 감사를 담당하고 있는 이사 김정희입니다. 1984년 제랄드 드 블라스와 그의 동료들이 처음으로 PDLC 기술을 개발한 이후 매년 12.4%씩 성장하면서 세계적으로 40억 달러의 시장 규모를 보여주고 있는 스마트필름 PDLC 시장은 국내에서도 2021년 약 4천억 원에서 2027년 약 4조 4,165억 원으로 연평균 51.1%의 초고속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핫한 미래 산업 중 하나입니다. 가장 핫한 만큼 스마트필름 PDLC 시장은 숨겨진 비밀이 많습니다. 알에이코리아는 세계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면서도 정직과 겸손을 잊지 않는 아이온큐브를 한국 이야기 프로젝트의 첫 번째 프로젝트로 선정했습니다. 2021년 스마트필름 PDLC를 자체 개발한 이후 미국, 일본, 중국 등 다양한 국가와 기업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아이온큐브는 여러 기업의 검증을 통해 그 기술력과 안정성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도출하고 있습니다. 우리의 기업이 글로벌 기업들에게 인정받을수록 대한민국의 위상은 더욱 높아질 것이라 굳게 믿습니다. 이에 알에이코리아는 아이온큐브의 주주이자 파트너로서 앞으로의 여정을 함께 할 것입니다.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의 따뜻한 응원을 부탁드립니다. 이제 알에이코리아가 선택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스마트필름 PDLC를 소개합니다.